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슬픈 희망가라는 제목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아니 왜 그런 제목을 줘요? 희망가는 슬픈 거요. 예, 슬픈 희망가죠. 제목이 희망가인데 내용은 슬픕니다. 왜 그 제목을 정했느냐 하면요. 이 난 잘 기억나시죠? 기억나시죠? 예, 요거와 똑같은 상태로 세 번을 했는데 단 하나도 나가지 않은 이 슬픈 난들. 이 난을 보니까 제목을 정할 수가 없어요. 입변의 비애라고 하도 그렇고 산반화의 비애라고 하도 그렇고 무명품의 비애라고 하도 그렇고 어울리질 않아요. 몇 번을 찍으려다가 결국은 지우고 지우고 하다가 슬픈 희망가라는 얘기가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잘 못 부르지만 또 목소리도 안 나오지만 희망가 한번 부르고 가야 이 영상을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불러보겠습니다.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희망이 무엇이냐. 부귀와 영화를 누렸으면 희망이 족할까. 푸른 하늘 밝은 달 아래 곰곰이 생각하니 세상 만사가 춘몽 중에 또다시 꿈 같도다. 정말 세상 만사가 그런 것 같네요. 이 춘란도 마찬가지겠죠. 이 친구들 보니까 정말 그래요. 그리고 이 난을 반품을 하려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쓸데없는 난인가 또다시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여러분들 하나도 관심 없었던 이 난들, 그럼 한번 극단의 생각을 한번 해봤거든요. 이 난들 공짜로 줄게, 이 난 키우고 싶으신 분들 댓글 다십시오 하면 몇 분이 댓글 다실까요? 이거 줘도 안 가질 분들 많으시겠죠. 그렇지만 이게 공짜로 가면은 아마 서로 줄 서서 달라고 하실 거요. 그런 것 같아요. 결국은 가격이 문제 아닐까. 그래서 용기를 내서 마지막으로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예. 1번, 2번 1+1으로 3만원에 안 나갔죠. 제가 끌어안으려다가 그럼 요 정도 난이면 얼마면 될까 내려보죠. 1번, 2번 1+1으로 2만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3번, 4번, 5번은 산반화인데 요 친구들도 3, 4, 5에 안 나갔었어요. 그럼 만원씩만 내려볼게요. 3번 산반화 2촉 2만원. 그리고 이제 4번 산반화 3촉 요거는 3만원. 그리고 이제 5번 산반화 5촉은 4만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6번, 7번은 입변. 이 친구가 그렇게 안 나가죠. 입변 인기 없죠. 그럼 어느 정도 선이면 나갈까요? 어쨌든 입변은 인기가 없는 건 맞긴 맞아요. 근데 이제 유행이 지나가서 그런 거고 다시 입변이 뜰 때가 올까요, 안 올까요? 아마 이런 입변들에서 어떤 어마어마한 꽃이 펴준다면 또 혹시나 저거 그럴까 아닐까 뭐 그런 생각도 드실 거고요. 어쨌든 요 친구 마지막으로 6번, 7번 입변, 6번도 6만원, 7번도 6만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8번은 공석이고 9번, 10번은 장단엽입니다. 정말 비애를 느껴요. 이런 정도 좋은 난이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지 못한다. 결국은 가격 문제일까요? 경기도 안 좋고 뭐 지금 이런 시기에 거기다 어떻게 10만 원씩이나 투자를 해요 그러시겠죠. 공감이 가면서도 정말 씁쓸하네요. 예, 그러나 이거는 너무 내리면은 안 될 것 같고, 9번 장단엽 3촉 10만원, 그리고 10번 장단엽 3촉 요것도 10만원이고요. 글쎄요, 뭐 얘네들 운명은 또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 거고요. 그 결정에 따라서 다시는 또 더 등장은 안 할 겁니다. 오늘 마침 공부 소재거리도 떨어졌고 해서 이제 또 이렇게 구차하게 또 올려봤는데 결국은 가격이 아닐까 하는 생각, 그리고 입변을 앞으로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한 그 힌트 같은 걸 얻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구차하게 해봤는데요. 이해해 주시고요. 예, 어쨌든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